자, 다음 시나리오 가봅시다. <laughs> 저 거인은 뭐야? <laughs> 그리스 로마 신화 봤으면 못 참지? <laughs> 그리고 막 이 게임에서는 저렇게 운석 같은 거 맞고 이러면은 병사들도 막 날아가고 그래요, 진짜로. <laughs> 그게 좀 재밌죠. <laughs> 이집트는 독수리였고 그리스가 저 켈베로스 형상이던가요?
저들이 뭘 하고 있는 거지?
저분은 오시리스의 사제야. 수호자를 깨우려 하는.
수호자? 타이탄과 싸우기 위해?
그래, 수호자도 개셌었는데?
맞아. 사제가 의식을 끝낼 때까지 우리가 사제를 보호해야 해. 이 지역 일부는 크리오스의 편에 섰을 거야.
또 버티는 거구나? 예, 그렇네.
타르크, 여긴 채굴할 금이 없어.
수호자 재충전하는 동안 보호하십시오.
N T R
헉! 금이 없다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낙타 대상들을 찾아 우리
I U
헐.
동맹의 마을회관으로 보내야 해. 그렇게
Ro N Y
아니,
교역로를 만드는 거지.
E refer I
잠깐만. 금이 없다고? 조졌다리? <laughs> 금 없다고요?
N U refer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왜 바깥에 있어? 위험하게?
In into U into U U E R
Greek I refer.
N wedge
일단 모여.
Bur Yoji Osto He Yoji
파라오.
안지오 하요 에리피어.
그럼 고기를 모아줍시다.
Emi Io I refer U I
이게 지금 허허, 길 잃은 낙타 대상을 찾으세요.
G into U U in into U N E U refer
이게 지금 아마 금이 없이는 뽑아지는 유닛이 신화 유닛밖에 없을 거예요.
N U I
고기 그쵸. 얘는 금이 안 들죠.
Greek
뭐가 어디서 때리냐. 아, 타이탄?
이 타이탄은 오직 수호자만이 상대할 수 있어.
날뛰고 있구만. 32,200. 예, 그래서 금이 없으면은 줄 업그레이드로 할까 싶은데, 나 지금.
Emito U I O I U I O Greek I U I Emito I U refer.
이거 그러면은 마을 주민들이
In A I U
이거 빨리 지어야 돼. 아, 이거
K
지금 이런 걸 캘 때가 아니야. 신앙을 최대한 펌핑합시다.
NUIA K.
야, 여기도 있네. 낙타 상인 저기 있네.
N U I U refer I O U I U I R
<laughs> 이런 거 막 부셔지면 답도 없어요.
Finito.
Any
길 잃은 낙타가 발견되었습니다.
Dio.
동맹의 마을 회관으로 보내세요.
이러면 고기를 많이 캐야겠네. 보통 고기로 교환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건설해야 돼.
In which kids.
갑시다.
지하 세계의 물이 우리를 모르는군.
저거 뭐야 이거.
오시리스의 아들은 필요할 때면 전사로 활약하지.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어? <laughs> 오시리스 아들을 뭘로 보고.
치유하는 것.
오케이. 얘 바로 죽어버리죠. <laughs> 이게 지금 미쳐가지고.
Greek I U refer I U refer.
이건 4tier 유닛이라서 겁나 셉니다.
G N U E R
And we Greek U I R
얘가 회복 안 되지 근데. 되네? 아, 여기 캠페인이라서 되나 보네요. 원래 회복 안 되는데. 회복되면 뭐, 이거 병력
Enito and we U I R
N E U E U E R
조금만 갖다 주고 그 다음에
Greek Dio and we I U ref Enito Dio U Dio U I R
또 온다. 뭐야 고릴라들은. 타르타리안 섬.
Greek
얘 금방 녹아요. 성직자 많아서 영웅도 많고.
I U refer
나머지는 그냥 다 몸빵이고.
U I R I U U I U refer N U I R N
N T U
얘는 오시리스 전용으로 남겨놓읍시다.
I U Dio Greek I U refer
그리고 보호하는데 이 신앙으로 보호해도 되기 때문에 어디냐.
Greg.
아,
EU refer.
N T U U E R E refer.
골드 600 필요하다고? 아, 이것도 골드 필요하지 참. 아, 미치겠네.
N U E R
낙타 언제 오냐? <laughs> 낙타 온다. 71씩 찍고 오네요.
Gereg E refer.
Enito U I R Dio
불사 잡아야 되는데.
I R
불사 좀 빨리 잡아.
and which I U I U I R I U refer Dio I U refer U I R
이게 어려 알. 잠자는 수호자 2만 32,200. 대신에 공격력이 훨씬 세네요. 아. 타이탄 상대 공격력 배율 20배인데 인간 병사 3배 2000이나 돼가지고 700, 2000이라. 체력은 좀 낮지만 방어력 엄청 좋고 95%. 넌 몇 프로야? 아니, 60, 80, 80. 이기긴 이기겠네. 저게. 저거 타이탄이 아니잖아. 저거는. <laughs> 그쵸, 이건 타이탄 아니니까 이기긴 이기겠네.
Greek I U Dio
또 오네. 잠깐만. 스콜피온맨도 이것도 나무 드네요. 오케이. 이것도 하자. 치유량 높인다? 뭐 히드라.
Any I U refer N Greek N Greek U I R
어디 뭐 그 저 뭐야
Tayo
성벽을 개선하고 강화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N I U refer
저기 오네? 중립 영웅들이, 아니 중립 유닛들이 막아주네. 이게 충분히 막습니다. 신화 유닛이 되게 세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300. 아까 몇이나 들었었지? 나 일꾼 뭐하고 있냐?
U.
700? 아, 700은 안 되겠다 도저히.
Erect Irife. Irife.
나무가 많이 들었었죠?
N I U Pro Iatawi.
아까 보니까. 차라리 나무를
Erect. Pro en Yawet.
캐가지고 스콜피온맨이라도 뽑자고요.
N U I R Tayo U I R
야, 그 어디 갔냐? 아유 씨, 뭐야. 뱀 씁시다 그냥. 뱀 정도면 맞겠지? 당연히? 못 막냐? 물뱀이 생겨버렸냐 이거. 아니 미친. 아, 왜 물뱀이 생겼냐. 아, 장난쳐? <laughs> 아니, 왜 물뱀이 생겼어. <laughs> 아, 뱀 정도면 맞겠죠? 아, 막았다. 이거 중립 어디 갔냐 중립병사.
Herjos.
오라클은 여기 왜 있는겨?
Osto. U S U S Los.
오라클은 일로 가서 좀 뒤져볼게요.
Greek
오라클은 왜 있어?
N W Tayo
갈 시간이 없는데? 6000 3분의 1.
Greek I U refer
열심히 개발살 내고 있구만. 뭐야. 아니구나. 바다뱀 올라와지는 줄 알았어. 어차피 이건 제가 안 움직여져서. 60 싸게 막았다. 어차피 신앙은 많으니까.
Enito
800 됐구만. 800. 잠깐만.
In wedge. U. Kid.
신치 주고.
저기 길 잃은 낙타 대상이 또 있어. 얼른 동맹의 마을회관으로 보내.
어디? 어디 또 있다는 거야? 어디인지를 알려줘야지 데리고 오지 마. 어디인데? 웃기네 이거. 일단 아이템 2개 먹어주고 갑시다.
Πρόσεχε. Μάλιστα. Έστω. Έστω.
소량의 금을 제공합니다. 너무 좋고. 성문 비용 무료 이건 별로고.
Yoshi.
낙타가 어디 있어? 여기 있나 혹시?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 저는 안 보이는데요, 아무리 봐도.
In U R
Leje. Vulani. Ne.
N H U E R
Pros Malista.
사원 넣고.
Volume.
And with Tayo.
이게 원숭이 같은 놈 뭐냐고. 거의 절반.
Greek.
좋습니다.
Bureg. Osto. Yoji. Ma. U Ma. Osto. Ma. Esh. Lost.
저희 가까이만 안 가면 되겠지 뭐. 여기도 있네. 아하, 신화 유닛에 대한 공격 증가 너무 좋고.
Yoji. Yoji. Os. Osto. Os.
여기 낙타 있네요.
Ma. U Ma.
여기. <laughs>
U Os. Os. Ma. Os. Yoji. Os. Yoji.
뱀. 뱀 죽긴 죽겠네. 100? 여기 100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이거 뱀 어디 갔냐 얘들? 원래 있던 거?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도 있네? 아하. 아, 오케이. 부르고. 여기였구나. 어디였다 했네. 뭐야 저거.
Enito I U I R.
Etimos. Malista. Pani. Ne.
하나 갖고 여기도 하나 있죠. 이 정도면 충분히 막죠. 싸게 싸게 막아야 돼요.
아틀란티스인들이 우리 도시를 공격하고 있다. 놈들을 물리쳐라.
아, 막고 있잖아.
K E R E F R
Pan I U refer.
일반 병사들 좀 많이 죽긴 했네.
Proche esto. Ne. Pani.
이건 쟤네들이 막아줄 수 있고. 괜찮습니다. 영웅들이 세니까 괜찮아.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정 안 되면은 이제 오시리스 아들 쓰면 되고.
Greek. U I R.
또 넣고 와.
Leje. Malista.
여기도 하나 있었죠? 대상 속도도 엄청 중요한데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Ini I U refer.
만 넘었고.
Etimo. Pani.
너 어디 와? <laughs> 빨리 넣고 와.
Esto. Volume.
Garrick.
N U E R F R U E R
요건 여기다 넣자. 가깝네 저기가. 1000. 그래 좀 모이긴 모이네? 아, 스콜피온맨
A U I U refer. U I U refer.
넣지.
Πρόσεχε. Malista.
G I U.
그 다음에 가스토르가 여기 가서 넣어주고.
슈고 유시 어스토 F U S M U
Greek.
여기도 다 신호림밖에 없나봐요. 잘 막네. 넣었니?
N J A I R F A U I U.
Skopos.
그 다음에 일로 가봅시다.
Osto.
저기 길 잃은 낙타 대상이 또 있어.
커피맨 오고 있지? 네.
얼른 동맹의 마을회관으로 보내.
길 잃은 낙타가 발견되었습니다. 동맹의 마을 회관으로 보내세요.
<laughs> 사디아 건물을 올릴 수 없겠죠? <laughs> 아닌가? 올릴 수 있나? 1600? 올릴 수 있나? 아, 뭐야!
Herjos.
부레 유시 에슐로스트 어스토 폴리아르트
아, 떼지마. 자식이
Burek. Mak. Esh. Os. Yoshi. Esh. Os. Ma.
미쳐가지고.
Esh. Los.
슈고 마크 에시 유시.
아, 이거 또 뭐야? 한 번만 도착하면 되는데. 아, <laughs> 아니 왜 안 가냐 쟤. 됐다. 딴 데로 한 번만 딱 들어가면 돼. 그럼 공격 안 당한다고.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니까.
N U I R Enito Tayo
<laughs> 이거 좋긴 좋아 미니언.
I U I I U I R N I U I U refer.
<laughs> 또 왜? 너 왜 또 여기 가 있어? <laughs> 아니 진짜 인공지능이 레전드야. 너무 이거 맞겠죠 당연히.
Greek.
이들로.
Eni Tayo
얘들아.
Skopo. Ma. Esh. Los. Ma. Ma. Osto.
여기 또 있네.
Greek I U refer Tayo I U refer U I R
졌네? 맞겠죠 했는데 졌어? 충격 졌어?
Burek. Esh. Los. Yoshi. Mak.
졌어?
Enito
정말 충격이네.
Tayo I U refer U I Tayo
아, 뱀이 맞는 동안 뭐 버티면 되고.
Herjos.
얘 뭐야?
Greek I U Tayo U I R.
Yoshi. Yoshi. Ma. Esh. U. Ma. Yoshi.
얘 또 뭐야? <laughs> 이 자식들 봐. 아주 웃긴 놈들이네.
N I U I U I R I
오케이, 13,000. <laughs> 누가 여기다가, 아, 얘 안되겠다.
I U I U U I U refer
밑에 온다. 여긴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막을 수가 없네. 진짜 너무 바빠. 막을 시간이 없네요.
활력을 거의 찾아가고 있어.
여기까지 왔네. 이거 되겠는데? 이거 생각보다 많이 먹었네?
Inito UIR I
업그레이드가 되겠네요.
Kids
NTU.
N Tile Ak Tile Ak
신앙을 얻게 할 걸 그냥.
Ak
일단 건물 속도 올려주고. 여기도 있네?
Shko Mak Yoji Ma U Osto Yoji Osto Yoji Mak
아유, 무서운 놈 온다.
저기 길 잃은 낙타 대성이 또 있어.
Ma Yoji Mak
얼른 동맹의 마을에 가서 보내.
아유, 자꾸 또 <laughs> 가스가.
G U I R
죄송합니다.
I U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N I U I R N W I U I U I R
들어갔지.
Muren
들어가면은 괜찮아요. 이제 못 들어가면 좀 문제가 생기는데 들어가면 상관없습니다.
Yoji Ma Mak O U Mak
나도 신화시대 갈 거요? 여기다 지니까 조금 약간 이상하게 <laughs> 움직이네? 그쵸.
Greg
Jireh Ak
오케이.
Inito U refer UIR Khro Iatawit
업그레이드. 호루스 도트 어벤져 고기 금. 오케이. 호루스. 뭐야 이거.
G I U refer U I R
근데 여기는 코앞이라서 괜찮긴 하겠다. 얘 왜 안 도와주냐? 코앞인데. 좀 도와주지 이놈들.
Yoji Eshlost
있네. 호이.
N I U refer I U I U refer.
오케이, 15,000. 4분의 3.
수호자가 활기를 되찾기 직전이야.
이거 뭐 괴수 대 괴수 싸움 하겠구만.
Hedgos
곧 있다가 너 일로 왔다 와봐.
S O U S Osto.
여기도 혹시 뭐 있으려나? <gasps> 엄청 많이 오네?
And wheat. Tayo.
뱀으로 어그로 좀 끕시다.
Enito.
잠깐만.
유시 에포로프라.
A hero has fallen.
And wheat.
히어로? 폴른? 안 되겠는데 이거? 역시 오시리스 아들이다. 진짜 세네. <laughs> 미쳤다. <laughs> 오케이.
Holo. Enito.
야, 공격하자마자 바로 밀어버리네.
Ayo refer. U I R.
역시 오시리스 아들이야.
Ayo refer. And wheat. Tayo.
<laughs> 넘나 강력하다. 진짜. 스콜피온 좀 뽑읍시다.
U I U I R.
너무 많이 뽑았다. 신앙으로 막는 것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해서 하나 더 뽑자.
And I refer. Tayo. I refer.
오케이. 여기도 있네?
U S U M S Los U G Mak U G Mak.
멍청한 낙타를 또 한 마리 발견했군.
<laughs> 왜 멍청한 낙타야.
Bureg Osto.
야, 낙타는 착해. 아무 죄도 안 졌는데 왜 멍청하다고 욕해. <laughs> 혹시 여기 뭐 있으려나?
S O Osto.
없겠지. 저기다가 뭐 갖다 놓은 건 너무 양아치 아닌가?
Enito. U I U I R.
아, 스콜피온 계속 오네요. 호루스도 좀 뽑아주자. 야, 우리 너무 밟았다. 두 마리? 두 마리 너무 없지 않나? 왜 굳이 이렇게 <laughs> 오는 걸까, 얘들?
Enito.
<laughs> 띠링 하자마자 누르니까 죽어있네?
Tayo. I refer.
굿자. 네, 뭐 괜찮죠.
타이탄이 온다.
예. 우리도 거의 다 부활했기 때문에 괜찮아.
우리만의 힘으로 적 도시를 포위하겠다는 건 어리석은 시도야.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수호자를 되살리는 것뿐이다.
수호자 다 살렸다 임마. 근데 타이탄보다 수호자가 더 세면 수호자나 양성하는 게 낫지 않냐? <laughs> 뭐로 타이탄을 불러. <laughs> 잠깐만. 온다. 에이, 원빵 좀 할게요. 안 되겠네? 아직 다 못 깼어.
And wheat. Enito.
Greek Enito Greek Greek Tayo
이거 몸빵 좀 해야 돼. 뭐하니? 빨리 와. <laughs> 아이 안 달잖아. <laughs> 잠깐만. 뱀 80? 이게 어그로를 끌어야 되니까 하나 취소해봐. 73? 오! 다 날라가고 난리 났어 지금.
I U refer U I U I R
오케이, 얼마 안 남았거든? 고고 탑블레이드.
Eni Tayo U I R
저것도 겁나 온다.
Greek
뱀 불러봐. 아니, 여기부터 보게.
A hero has fallen.
<gasps> 이거 조졌는데요?
Enito
잠깐만. 되냐? 거의 다 됐는데 이거? 너 뭐하냐? 빨리 와. 안되겠다! 토네이도!
A hero has fallen.
Greek
이거라도 버텨야겠다. 오케이! 토네이도 잘 들어갔다.
I U Tayo Enito N
딱 저쪽으로 들어갔네.
A hero has fallen.
U I R I U refer
잠깐만. 야, 이것들아!
A
<laughs>
타이탄이 들이닥치기 직전입니다. 수호자를 되살리세요.
아니, 나도 살리고 싶어!
훈련시켜 오시리스의 안전을 지켜야 한다.
됐다.
수호자는 우리가 지휘할 수 있어.
야, 씨, 괴수 대 괴수 대결전에 빨리. <laughs> 아이, 미친. 뭐야, 이거. 왜 따라?
A hero has fallen.
괴수 대 괴수 대결전. 압도적으로 쳐바르네?
우리의 적들을 물리쳐
<laughs> 근데 압도적으로 쳐바르네요.
타이탄을 쓰러뜨려.
<laughs> 와, 1000도 안 달았어, 피. <laughs> 진짜 수호자나 만들지 왜 <laughs> 타이탄을 불러. 멍청한 녀석들. <laughs> 수호자가 훨씬 세구만. 노로드는 안 봐도 되죠. 이미 했던 거라. 자, 다음 판 가보도록 합시다.